19년 등록된 19년 형식의 주행거리 약 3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인데 요 정도 판매 금액이면요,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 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 100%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서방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차서방과 함께 제네시스 G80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G80 차량은요, 연식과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연식 주행거리 짧은 G80 문의 많이 주시는데요. 이 스펙에서 옵션까지 많아버리면 아마도 대략 한 3천만원 중후반대에서 후반까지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G80을 구매하심에 있어서 그 금액 주고 구매하시기에는 약간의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죠. 연식과 주행거리 짧은 차량 원하시는 고객님들 요 정도 금액대로 구매하시면 꽤 괜찮은 매물이 아닐까 싶고요. 같은 금액대로 옵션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주행거리를 늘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도 원하시고 옵션도 원하시고 금액까지 좋은 금액대로 원하시게 되면 중고차는 고무줄 같은 거라 사방에서 땡기기만 하면 결국에는 끊어집니다. 끊어진다는 것은 곧 허위 매물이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 또한 개선형 모델로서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양 모두 기본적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거기에 전자식 4륜구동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옵션도 꽤나 괜찮은 차량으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서방과 함께 외관부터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굉장히 짧아서 그런지 사용감이 많이 없습니다. 물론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전반적으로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실제로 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관리 상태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개선형 모델로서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차량 번호 보이시죠? 이 차량 마음에 드셔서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 뒷번호 4377 뒷번호 4자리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상담 드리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HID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죠. 전방 감지기 보이시고요. 휠 보시면 알루미늄 투톤 휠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쪽조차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타이어 트레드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썬팅은 전면 유리 포함해서 짙은 농도로 되어 있고요. 운전석 사이드미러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측면도 그 흔한 문콕조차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죠. 영상 촬영하면서 못 볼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보완할 부분이 있으면 보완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휠도 사이드 쪽에조차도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약간 한두 군데 정도 미세한 스크래치 빼고는요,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 한 40% 정도 비슷하게 남아 있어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3.3 H 트랙 전자식 4륜 구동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안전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G80 차량 정도만 돼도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물건 싣고 내려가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죠. 우측면도 보시면 그 흔한 문콕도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사이드 쪽조차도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해요. 특히나 요 알루미늄 투톤 휠이 관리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혹여나 주차하시면서 살짝 스크래치가 나도 크게 티가 나지 않는 휠이에요. 그만큼 관리하기 편한 휠이고요. 조수석 사이드 미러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죠. 마지막 조수석 휠도 사이드 쪽에조차도 스크래치 없을 정도로 휠 상태 A급, 외관 상태 A급, 연식과 주행거리 짧은 만큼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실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네요. 가족분들과 함께 병행해서 운행하시더라도 편리하게 유용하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고객님 1번에 저장하시고 사모님 2번에 저장하셔가지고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전동 시트 당연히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안쪽에만 살짝 사용감 있을 뿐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 상태 좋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것 같고요. 전자 파킹, 후측방 차선 이탈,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출구 버튼, 트렁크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paddle shift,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을 원격 제어, 원격 시동 가능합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미리 시동도 걸 수 있고 차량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보시면 준비되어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스마트폰 무선 패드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으로 꽂아서 충전하실 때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스마트 키는 아쉽지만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액적으로는 뭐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한 10만원 정도 드실 거예요. 추가로 맞추시는데 필요하시면 추가로 맞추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과 함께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이 차량 개선형 모델로서 Advanced Smart Cruise 기능과 함께 차간 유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출시된 차량이죠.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죠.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사용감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본이죠. 이 차량 주행거리 보시면 약 38,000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 컨디션 두말 할 것도 없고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경정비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19년 등록된 19년 형식의 주행거리 약 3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인데 요 정도 판매 금액이면요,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도어 트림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시트 또한 거의 사용을 안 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깨끗해요. 주름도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 당연히 해짐 틀어짐은 없죠. 바닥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조수석 walk-in 준비되어 있습니다. Armrest 보시면 양쪽 열선 준비되어 있죠. 가족들, 아이들 태우셨을 때 따뜻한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조수석 조절 버튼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자리가 좀 협소하시다 하시면 요 버튼 하나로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에서는 요 walk-in 버튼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대형 세단답게 다기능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죠. 뒤쪽에서도 미디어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안쪽에 USB 포트 준비되어 있죠. 뒤쪽에서도 스마트폰 충전하실 수 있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차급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G80 차량 저렴하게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사고 유무 미세누 나와 있는 성능 기록부와 차량 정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꼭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8 럭셔리 등급이죠. 2019년 등록된 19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38,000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운행상의 성능상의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정확한 사고 부위 영상 뒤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 또한 전자식 4륜구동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영상 제목에서 확인 가능하시고 영상 제목을 클릭하셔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7대, 8대씩 저희가 직접 관리하는 차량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에 차서방 검색해 주시거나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심심하실 때 방문하셔가지고요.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 오시면 허위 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힘이 나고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도 저녁 7시 30분에 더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 볼 테니까요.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